태오맨 TV.
솔라베어스와 블리츠가 만났습니다. 태오맨은 블리츠와의 모든 경기에서 첫 골을 넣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요. 오늘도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다 같이 지켜봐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태오맨입니다. 저는 오늘은 블리츠랑 경기를 해볼 건데요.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인터뷰도 힘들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권지안입니다. 열심히 잘 해볼게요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은 제니스로 와서 블리츠와 경기를 할 겁니다. 잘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전 골리 여병찬이고 오늘 블리츠랑 시합이 있습니다. 골을 다 막아보겠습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골리 이지사입니다. 후배들이 오늘 블리츠랑 경기하는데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오늘 블리츠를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전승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Safe at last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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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Safe at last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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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Safe at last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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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Safe at last. It's the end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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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It's the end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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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It's the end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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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
소중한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봐 멀어질까봐 I don't know. Oh, 마음처럼 뭐라고 하면 날 떠나버릴까봐 너 나를 밀다 땡겼다는 나 그렇게라도 나랑 있는 게 난 좋아. 너 잠든데도 한계가 있어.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는 말야. 그러니까 널 좀 똑바로 봐봐. 진심으로 너만 바라보잖아. 싫음 싫다고 얼른 말해봐 보여. 계속 기다리게 하지마. Goodbye. 생각보다 내가 너무 여린가 봐. 이런 게임은 내가 무조건 져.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. 알면서도 모르는 척은 또 뭐야. 울고 웃게 하는 너도 참 나빠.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. 장난 좀 치지 마. 하지마 하지마. 장난 좀 치지 마. Overdose come flow. 알면서도 모르는 척은 또 뭐야. 울고 웃게 하는 너도 참 나빠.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. 밀다 땡겼다는 나 그렇게라도 나랑 있는 게 난 좋아. 너 잠든데도 한계가 있어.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는 말야. 그러니까 말 좀 똑바로 봐봐. 진심으로 너만 바라보잖아. 싫음 싫다고 얼른 말해봐 보여. 계속 기다리게 하지 마. Goodbye. 생각보다 내가 너무 여린가 봐. 이런 게임은 내가 무조건 져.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. 알면서도 모르는 척은 또 뭐야. 울고 웃게 하는 너도 참 나빠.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. 장난 좀 치지 마. 하지마 하지마. 장난 좀 치지 마. Overdose come flow. 알면서도 모르는 척은 또 뭐야. 울고 웃게 너도 참 바빠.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.
Teoman TV.